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캐리 이번에 오십 주년 한정판 샤프가 나왔습니다. 일단 포장 케이스는 이렇게 음, 아이보리 컬러로 되어 있고, 빼면 바디 재질이나 뭐 앞부분에 이렇게 칠십 주, 오십 주년이라고 로고도 되어 있고요. 컬을 빼보면 이렇게 어, 뭐, 뭐, 마땅하니 뭐 제가 이 내용은 정확히 몰라서, 이 앞에 있는 이 플라스틱 재질은 이렇게 약간 원톤으로 깔끔하게 이런 알루미늄 바디가 아니라서 살짝 이렇게 무늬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. 빼보면 그 다음에 다른 컬러를 또 보면 이 브라운 컬러고 이게 그레이 컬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브라운, 이 브라운 컬러도 자세히 보면 이 안쪽에 살짝 플라스틱에 이렇게 무늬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알루미늄 이런 재질이 아니니까 컬러가 원톤으로 나오기가 어려운가 봅니다. 블루 컬러도 보면 기존 블루보다는 조금 더 진해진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 그린 컬러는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살짝 안에가 비치네요. 완전 투명, 이거는 약 살짝 그린 컬러는 여기 끝부분이 살짝 안에가 내용이 보이네요. 저는 이게 통으로 다 알루미늄인 줄 알았는데, 어, 이 그린 컬러는 속에 이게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보면 이게 살짝 이게 보, 비쳐요. 속 내용이 반투명, 살짝 반투명 컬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제품입니다. 소비자 가격은 육만 오천 원으로 출시됐고 저희 사이트에서 사십 퍼센트 행사에서 판매하는 한정판 시리즈 제품입니다. 이상입니다.